안녕하세요. 광주 호바이크입니다. 오늘 정비건으로 한 대 입고가 되었는데, 입고된 자전거는 예전에 알톤에서 나왔던 썸탈이라는 하이브리드 자전거입니다. 그 당시에는 아주 엄청난 인기가 있었던 하이브리드 자전거입니다. 요거 가져오신 분은 자전거를 한 10년 만에 지금 자전거를 뺐다고 합니다. 그 덕분에 먼지가 엄청나게 쌓여 있고, 그리고 이제 타이어도 옆으로 다 찢어지고 갈라져 있어 가지고 자전거를 다시 좀 타시기 위하여 맡겨 놓으셨습니다. 타이어는 교체를 할 것이고, 지금 여기 녹이 너무 많이 센 체인은 교체를 할 것이고, 그리고 이제 요 녹슨 요 스템 볼트를 교체를 해드릴 예정이고, 자전거를 한번 그냥 깨끗하게 닦아 드릴 예정입니다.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10년 만에 이 자전거를 갑자기 빼서 타시려는 이유가 궁금하긴 합니다. 왜 그동안 안 타셨는지 궁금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알톤 썸탈 하이브리드 자전거 정비해 놓고 영상 또 남겨봅니다. 타이어는 기존 하이브리드 타이어가 아닌 여기 보시면 사이드가 노란색으로 된 로드용 타이어로 바꿔서 꽂아 놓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스템 쪽에 있는 볼트들을 다 교체해 놓았고, 체인도 바꿔놔서 상태가 아주 겁나게 좋아졌습니다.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